오늘 어제 바, 어제 오후부터 이제 생리가 시작됐잖아요. 근데 오늘 아침에 막 양이 그렇게 많진 않은 거예요. 보통 이 일차쯤에 이제 방문을 해야 되는데 오늘 이 토요일이라 못 가면 일요일 쉬고 월요일 날 가야 되는데 그럼 사 일차거든요. 근데 이제 카페에 물어보니까 사 일차는 너무 늦다고 해서 그냥 피비침 있을 때 가는 게 좋다고 해서 이제 방금 병원이 여덟 시에 오픈해서 지금 여덟 시 십 분에 전화를 해봤는데 좀 너무 빨리 터졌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십일 일차에 터진 거니까. 그래서 일단은 접수처에서 따로 여쭤보고 다시 전화 주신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너무 빨리 터진 건가? 일, 이, 삼, 사, 오.
출혈이 그 어제부터 조금 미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빨갛게 왈칵 시작한 게 오늘부터실까요?
네. 네, 오늘부터. 어제는 조금 손톱만큼 이렇게 나오고, 네, 오늘 아침에는 좀 더 늘었어요. 손가락 정도.
이게 빨갛게 팡 터진 거를 저희가 첫날로 봐서 그 월요일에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아, 네, 그러면 월요일 두 시 반으로 예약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월요일 날 가면 될 것 같네요. 조금 생각보다 생리가 빨리 터져가지고 이식도 좀 빨리 진행될 것 같긴 하네요. 이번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또 월요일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.
지금 생리 이 일차인데 와, 이 역대급으로 양이 많아요. 첫째 날부터 엄청 어, 장난 아닙니다. 이게 복수 때문인지 엄청 물같이 나와요.
그리고 어제 일 일차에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제가 원래 약을 잘 안 먹는데 타이레놀도 하나 먹고 그러고 이제 기절하고 일어나니까 좀 괜찮아졌어요. 그 전까지 진짜 너무 아파서 배 아파서 뒹군다라는 말이 뭔지 알 정도로. 근데 이게 채취를 많이 하고 나면은 양도 많고 생리통도 심하다고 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진짜 너무 너무 아파요.
오늘 생리 삼 일차인데 이제 오늘 가서 약을 쓸지 아니면 복수가 찼는지 난소 자궁 상태는 괜찮은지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배아가 어떻게 컸는지 그런 것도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. 일단은 진료를 받고 왔고요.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음, 뭐 난소가 붓거나 뭐 복수가 차거나 이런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저희가 이거 배아 관찰경 신청을 했었는데 이게 자리가 없어서 신청이 안, 안 됐었대요. 음, 따로 설명을 못 들었는데 이제 이거 시술 결과지를 보고 알아가지고 여쭤보니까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. 지금 삼 일, 삼 일 배양 두 개, 중상급 두 개, 오 일 배양 중급 세 개 이렇게 있는데,
저희는 삼 일 배양이 아무래도 등급이 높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께서는 삼 일 배양을 넣는 거를 좀 더 우선으로 추천드린다고 하셨는데 이제 저희가 결정을 하면 되는데 신랑이랑 저도 그냥 추천하시는 걸로, 모양이 예쁜 게 그래도 가능성이 더 조금이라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삼 일 배양 두 개를 넣기로 했고요. 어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십이 일치 프로기노바, 이거는 자궁 내막을 두껍게 해주는 그 약입니다. 이거를 하루에 아침 저녁 두 알씩 십이 일 동안 먹고 이제 십이 일 후에 병원 가서 초음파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그날 이식 날짜를 정하는데 십이 일 후에 갔다가 거의 일주일 뒤쯤 하게 될 거라고 하니까 생리 터지고 나서는 이십 일 전후 때 이제 동결 이식을 하는 것 같아요. 음, 대략적으로 요거 이 약만 받아왔습니다. 음.
아, 너무 힘들다. 지금 퇴근 시간이랑 겹쳐가지고 전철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이제 거기가 종로 쪽인데 제일 빡센 곳을 저녁에 다녀왔습니다. 오랜만에 멀리 나가, 나가니까 뭔가 이제 약간의 신이 나서 천도복숭아 사고 만 원어치, 이거 빵, 그리고 왜 당신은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는가.
음. 저녁을 먹고 약을 먹습니다. 와, 오랜만에 멀리 대중교통 타고 와, 갔다 왔더니 너무 힘들어요. 지금 빈혈도 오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머리가 핑 돌아서 아까 휘청거리고 그랬어요. 이제 씻고 화장하고 해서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에 아침을 먹습니다. 그래서 이걸 먹고 이제 프로기노바 약도 먹어야 돼요. 아침을 원래 잘 안 먹다 보니까 이게 꼬박꼬박 약 챙겨 먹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. 잘 안 들어가고. 저 프로기노바 먹으면 잠, 졸음이 쏟아지나요? 너무 졸려가지고 진짜 버틸 수가 없었어요. 두 알. 지금 벌써 열 시가 지났어요. 이게 열두 시간 간격으로 먹는 게 제일 좋다고 했는데 어제는 한 여덟 시, 아홉 시 사이에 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늦었어요. 오늘 저녁부터는 다시 열두 시간 맞춰보겠습니다. 오래 앉아 있어야 되니까 배가 안 쪼이는 치마로 입었습니다. <laughs> 모자는 햇빛 가리개. 학원 도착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걷거나 모자를 벗을 거예요.
어, 일단은 갔는데 이제 저 혼자 있고 아무도 안 오시는 거예요. 선생님은 이제 전철이 지연돼가지고 딱 맞춰 오셨고 조금 있다가 한 분 중년 여성분이 오셨는데 저랑 이제 중년 여성분 한 분이랑 선생님이랑 셋이서 했습니다. 음. 어, 일단 집안일을 다 끝냈고 지금 한 시간 있다가 배드민턴 가야 돼서 <laughs> 배드민턴복으로 갈아입고 좀 낮잠을 살짝 잘게요. 이게 시험관 하면서 체력이 엄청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조금만 움직여도 숨차고 지금 다리도 너무 뻐근하고 살도 조금 찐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살이 찌니까 그래서 숨이 차는 건가? 아무튼 저는 아무랑 낮잠 좀 자겠습니다. 지금은 일곱 시 반이 지났고 배드민턴은 못 갔습니다. 제가 잠들 쯤에 신랑이 퇴근해가지고 신랑도 피곤했는지 낮잠을 잤는데 일곱 시 반까지 자버렸어요. 배드민턴은 다섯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하는데 이제 가면은 한 이십 분밖에 못해서 오늘은 쉽니다. 잠이 너무 많아졌어요. 생리하면은 잠이 많아지긴 하거든요, 제가. 근데 이렇게 많이 역대급으로 많은 적은 처음이긴 합니다. 체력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. 지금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시간이 여덟 시 반이 돼서 일단 두유랑 천도복숭아를 먹고 약을 먼저 먹겠습니다. 그리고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해요. 시간 맞추는 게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두 알.
아침을 간단하게 챙겨 먹습니다.
먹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. 그래서 한 이십 분 정도 먹다가 약을 먼저 먹고 그리고 마저 먹어서 한 시간 <laughs> 걸렸습니다. 후, 오랜만에 풋살 한 경기 뛰고 한 경기 쉬고 했지만 두 시간 동안 풋살을 오랜만에 하고.
거의 이 주 만에 아니야?
그치.
어, 그런 것 치고는 엄청 잘 뛰셨다.
이 주? <laughs> 하프에서 살짝 밑에까지만 내려가고 많이 안 내려갔어.
음, 근데 오- 음.
그러니까 음, 힘들진 않았어.
오히려 그렇게 해서 그
지금 풋살하고 와서 밤 열한 시가 됐고 내일 일본어 회화 수업이 또 있어서 예습을 합니다. 한자 읽을 때 좀 막히는 게 있어서 그 한자를 다 공부를 하고 가려고 해요.
오늘의 아침은 아주 간단하게 먹습니다.
일본어 학원 갑니다. 힙하게. <laughs> 액세서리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. 제가 쿄카한테 빠져가지고 액세서리도 엄청 알아보고. <laughs> 예쁘지 않나요? 김밥 두 줄과 대야를 사왔습니다. 후, 너무 더워요. 오늘은 전철로 안 오고 버스 갈아타서 한 번에 왔어요. 학원 근처에서 다 점심이랑 대야. 이거는 돈, 저의 소중한 동근형을 지키기 위한 반신욕 하려고 사왔습니다. 다 알배겼어. 낮잠 타임. 지금은 배드민턴을 갑니다. <laughs> 너무 피곤해. 레슨을 신청해놓으면 갈 수밖에 없다.
음.
한 시간 반을 자고 일어났는데 근육통이 더 심해졌어요. 바카스 디카페이 먹고 갑니다. 졸려. 그 온몸에 근육통을 안고 <laughs> 온몸에 근육통이 있어서 뭔가 뛰는데 힘이 잘 안 나.
응. 응. 음, 그래도 잘 뛰던데.
열심히 뛰었어. 근육통 느낌은 좋긴 해.
그래? 다행이네.
<laughs> 아, 배드민턴 치고 와서 샤워하고 나왔더니 아홉 시 이십 분이 돼서 지금 닭 사골국을 신랑이 하고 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서 아까 점심에 먹다 남은 김밥을 조금 간단하게 먹고 약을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침에 아홉 시 반쯤에 먹었으니까 지금 이거 먹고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오이? 예. 프로기노바 두 알. 그래서 이렇게 약을 먹어야 돼서 대충 빵이랑 두유를 먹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식날까지 한 열흘에서 이 주 사이 남았거든요. 과연 일 차 만에 될까 안 될까 그런 생각이 좀 큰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산전 검사했을 때는 건강했으니까 잘 되겠지 하다가도 또 이렇게 기대했다가 실망을 하면은 마음이 좀 그러니까 일단 그냥 마음을 내려놓자라고 하는데 쉽게 되진 않습니다. 이거 먹고 약 먹어야 돼요.
오늘 아침 두유 하나 먹고 이거 두 개 먹으려고 합니다. 어제 밤늦게 와가지고 한 새벽 세 시 반쯤에 잠이 들어서 지금 한 열 시 반에 <laughs> 일어났어요. 그래서 지금 약을 얼른 먹겠습니다.
지금 열 시가 좀 다 됐는데 밥 먹고 얼른 먹겠습니다. 조금 늦었어요. 근데 아침에도 열 시 반쯤에 먹었어. 딱 열두 시간 차이긴 해 오늘.
아침 파스타 먹습니다. 저거 먹으면 약간 부작용이 불면증 아니면 잠이 많아지거나 다양한 부작용이 있는데 저는 낮에는 잠이 겁나 많고 밤에는 밤, 잠이 없어져요.
점심 먹고 오늘도 한 달에 한 번 있는 띠 모임에 갔다가 집에 가고 있습니다. 한 시간 넘게 걸려요, 편도만. <laughs> 그래서 집 가서 밥 먹고 쉬다가 약을 먹어야 합니다. 왜 이렇게 밤에 잠이 안 오나 했는데 저 프로기노바 약이 불면증도 있고 다 약간 사람마다 다른데 불면증 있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잠이 너무 많아지거나 뭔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근데 저는 밤에는 불면증, 피곤한데 잠이 안 오고 또 낮에 뭔가 활동하다가 갑자기 픽 쓰러져요. 너무 졸려서. 저 약의 부작용인 것 같아요. 검색해보니까. 뭐 도저히 안 되겠어. 아니 유월 중순에 이렇게 더웠나 원래?
아, 너무 습해가지고 이거.
초중순에? 음, 장마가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아 올해.
음.
오늘은 지금 아침 열 시가 지났고요. 그 미사코를 오늘 만나러 가요. 두 알.
아무? 아무? <laughs> 비가 와서 이렇게 물도 고여있고 털이 다 젖었어요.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너무 좋아요.
건강한 식사. 분짜랑 양지 쌀국수.
여름은 약간
음, 아이스 라떼랑 콜드브루 오트밀크. 저희는 여기 망원시장. <laughs> 바나나 푸딩.
과장님 혹시
여기가 필리 카페인데 엄청 분위기가 좋습니다. 원래 강아지가 있는데 오늘은 없었어요.
바지 샀어요. 밀리터리로. 요즘 빠져가지고 접시 보러 갔다가 <laughs> 바지 샀어요. <laughs> 음. 짝꿍도 있다. 주전자. 한강라면. <laughs> 사리곰탕. <laughs> 우와, 바람이 너무 세서. 혼자. 한강. <laughs> 배불러. 저녁을 여기서 해결. 역 가다가 로또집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인생의 두 번째 로또 구매. 헤헤. 집 오자마자 지금 여덟 시 반이 돼서 약을 이제 바로 먹어야 됩니다. 아, 근데 시간이 좀 빠른 것 같아요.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이 약이 십이 일치인데 지금 벌써 이번 주 금요일날 병원을 또 갑니다. <sighs> 대박. 그리고 이제 저는 이번 주 금요일날 병원 가서 이제 이식 날짜를 정하는데 아마 다음 주쯤, 다음 주 수목금쯤 될 것 같다고 하셨고, 강원도 <laughs> 설악산이 되게 전기가 좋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임신 안 되시는 분들이나 임신을 원하시는 분들이 설악산을 다녀왔는데 임신이 바로 됐다는 그런 얘기를 봐가지고 이번 주 수요일, 내일 모레 친구랑 아침부터 오후 세 시 정도까지 설악산 놀러 갔다 오기로 했어요. 그래서 고속버스를 끊어놨어요. 이제 병원 진료 가기 전까지 삼 일 남았습니다.
근데 신랑이 어제부터 열이 엄청 나고 그래가지고 밤에도 거의 잠을 못 자고 오늘 아침에 병원 갔다가 주사 맞고 약 먹고 잠깐 쉬고 있어요. 직장은 오전 병가를 내고 이따가 이렇게 쉬다가 출근을 해야 합니다. 엄청 열이 많이 나고 그래가지고.
와, 감사합니다. 오, 레드망고?